결혼 삼 주년 이벤트로 코스튬 구매한 아내.
이들아, 나 남편이랑 삼 주년이라 이벤트 복장 샀음.
내가 생각했던 그런 의상이 아닌데? 삼 주년으로 무슨 개그 듀오를 하는 겁니까?
스탠드 갓, 소형, 중형, 대형, 조명 갓. 이거 두 개도 샀음. 하나는 머리에 끼고 하나는 손에 끼고 스탠드 조명인 척 집구석에 서 있을 예정이야.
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.
나 후면 카메라 고장나서 셀카로 찍어봤어. 남편은 사십 분 도착 예정이야.
여기도 되게 열심히 칠하셨네. 와, 기절하겠다.
완전히 얼굴 덮는 건데 내가 살짝 들었어. 이벤트엔 차질 없을 것 같아. 참고로 얼굴은 전구알 표현하려고 <laughs> 노란색을 칠했어. <laughs> 이건 정체를 보이는 형광전구 알 남편 시점임. 분명 잘 지워진다고 해서 샀는데 손에 묻은 거 닦아보니까 잘 안 지워지더라. 아홉 시에 당근거래 있는데 괜찮겠지? 남편 반응 미지근할 것 같아서 갑자기 걱정되기도. 남편 후기도 곧 들고 올게.
이게 보통 남편과의 이벤트라고 하면은 그 뭐랄까 뭔가 서로 간에 판타지를 주는 뭐 제복 같은 걸 산다던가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전혀 뭐 정반대의 뭔가 그 느낌으로 왔네요. <laughs>